그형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왜? 괜찮아.
내가 갈게 형.
어, 파이팅 해봅시다.
진짜
아, 사 페이지부터.
네, 그럼
새삼스럽게 왜 이러셔?
네, 주인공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네.
주인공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네.
어떤 것 같아요?
같이 맞춰보고 그런 게 있었는데 갑자기 바뀌어서 좀 당황, 당황했는데 연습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동혁이로 주인공이 바뀌었잖아요. 동혁이로 주인공이 바뀌었잖아요. 어떤 것 같아요?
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냥, 아, 근데 좀, 아, 좀, 아, 제가 좀 떨렸어요. 잘, 잘해.
운명 같은 사랑인 거야. 너의 이름을 부르고 너의 손을 잡아도 되는 나 부서지는 햇살을 나만 비추나 나 이렇게 행복해도 돼. 나의 이름을 부르고.
아예 네가까지 내 숙제, 내 숙제까지 다 해주겠다고? 역시 너밖엔 없다니까.
동생 같아.
야, 동혁이 누구랑 있어도 다 동생 같은데 큰일 났네.
어. 음, 동우 피디 있어요 혹시?
동우 피디.
우리 다, 저기 뭐지? 라미랑 마크가 한번 여기 앉아보고 그다음에 동혁이랑 마- 라미랑 한번 앉아보고 이렇게 순서 바꿔보고 한번 앉아볼게요. 어.
네.
네.
그다음에 어, 동혁이가 한번 앉아볼까?
네.
야, 마크 너무 멀리 가지 마. 동혁이가 한번.
다시 어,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
누가 나은 것 같아?
저요? 전 마크가 나은 것 같아요. 전 마크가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왜 바꿨냐고.
너무 어떡해.
아니, 아니 뭐 완전히 바꾼 거 아니었잖아, 저.
애초에 그림 보고 이렇게 썼던 건데.
조금 종이가 있어요. 그냥 원래대로 하자. 마크가 가는 걸로 하자.
네.
마크가 가는 걸로 하자.
네.
우리
화난 거 아니지?
아, 네, 괜찮아요.
우리 화난 거 아니지?
아, 네, 괜찮아요.
진행을 하고 우리 이제 촬영 준비를 할게요.
네, 네.
진행을 하고 우리 이제 촬영 준비를 할게요.
네, 네. 특히 나올 때 힘든데 진짜. 제일 잘. 진짜. 오. 오. 네.
야, 이거 뭐라, 뭐라고 말할 거야? 생일 축하해.
뭐라고 말할 거야?
아니야, 그냥 바보.
어떻게 하지?
어, 온다, 온다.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생일 축하해 이렇게. 지금까지 축하해. 바보 생일 축하해.
바보 생일 축하해. 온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얼른 손 들고 불어요.
어, 야, 야, 왜 이렇게 화났어?
아니, 진짜. 아, 진짜 진지했는데. 난 형한테 되게 미안하고 막 진지했는데.
저 진짜 아까 한 거 혹시 찍혔으면은 볼 수 있을까요?
아까 왜 연기한 거?
네, 카메라 테스트하고.
아, 지금 지금 하는 거야? 연기하는 거? 아.
야, 무릎 꿇자. 그냥 왜 얼마나 못했는지 그냥 궁금해서.
네, 아까 그냥 아까 한번 우리 우리 어차피 몰카니까 어, 동료가 지금 이거 생각한 거 아니야. 나
상처 받았어.
행복한 순간인데.
재상아, 이 정도는 하는 거지.
근데 이게 조금 스케일이 컸어요.
내 건데.
네, 네, 알겠어요. 카메라 잠깐만 내릴게요. 아. 이제 여기 카메라 잠깐만 내리고 영향 없어요?
아, 네.
봤으니까 한번 봐봐.
아, 네.
너 연기한 거 원샷이거든?
네.
봐봐.
네. 어서 와.
와, 와.
여기 가운데로 와. 와.
여보세요. 어, 지금? 알았어. 그냥 그럼 먼저 들어간다. 간다. 아. 간다. 아.
아, 열받아. 아, 열받아.
Oh my God. 있었어요. 아까 그냥 그럼 먼저 들어간다. 간다. 지금까지 동혁의 영몰카였습니다. 나는 원래 다 알고 있었어요. 아니야, 손바닥 아니야. 영몰카 대성공! 네. 대성공!
아, 진짜. 아.
네가 내일 생일이잖아.
네.
그래서 너를 속여보려고 했는데 동혁이가 눈치가 너무 빠르다고 해서 역으로 동혁이 혼자 동혁이 혼자 <laughs> 모든 멤버들을 속이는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
네. 제가 제가 네.
어떨 것 같아?
어, 재밌, 잘할 수 있습니다. 어, 재밌, 잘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어?
네.
약간 제대로 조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지한 척이라고 했지만 장난이란 말이야.
네.
이게 뭐.
괜찮아. 괜찮아. 떨려서 그래. 잘할 수 있어.
동혁이가 한번, 동혁이가 한번, 동혁이가 한번.
파이팅!
파이팅! 케이크 다 됐나요?
상상만 했었는데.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아,
스태프분들도 다 연기한 거야.
형, 형아 누나도 연기했어.
형아 누나도 연기했어. 아. 믿는 도끼 다 찍혔다.
마크 형이 연기를 잘했어요.
그치? 아, 제가요. 저 진짜 얘를 위해 연기까지 다 했는데.
아, 많이 귀엽더라고요, 다들.
진짜인 줄 알고.
아, 진짜.
제가 이렇게 역몰카를 했는데 기분 나쁜 거 아니죠? 다음부턴 더 열심히 하세요. 굿바이. 굿바이.